나만 힘든 것 같으세요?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. 그들은 고난과 역경을 우리와 다르게 대합니다. 오늘의 지혜는 채근담이 말합니다. 역경 순경 일시동인. 힘든 상황이든 순조로운 상황이든 모두를 똑같은 마음으로 대하라. 우리는 일이 잘 풀릴 땐 자만하고 어려울 땐 쉽게 좌절합니다. 하지만 이 말은 우리에게 감정의 기복 없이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라고 가르칩니다. 순경에서는 겸손을 잃지 않고 역경에서는 좌절 대신 배움의 기회로 삼는 것. 현대사회에서는 이 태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직장에서 칭찬받을 때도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는 것. 그게 바로 진정한 리더의 자질입니다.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실패에 무너지지 않는 사람. 그 사람은 이미 성숙한 내면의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. 평정심, 이것이야말로 꾸준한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비결입니다. 오늘 하루 어떤 일이 닥쳐도 마음의 중심을 잃지 마세요. 그 평정심이 바로 당신을 단단하게 만듭니다.